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북한산 둘레길 왕실 묘역길 구간인데요. 오늘은 북한산 우이역에서 북한산 둘레길 왕실 묘역길 구간을 걸어서 도봉산 입구에 있는 할머니 집에 가서 한계령 막걸리를 한잔하고 집으로 복귀할 예정인데요. 여러분, 전설티비는 발로 뛰는 유튜브입니다. 전설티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완전 공짜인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발로 뛰는 전설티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알림 설정과 댓글도 환영합니다. 북한산 우이역 일 번 출구로 나갑니다. 역에서 나오면 북한산 둘레길, 왕실 묘역길, 방학동길 표지가 보인다. 표지를 따라갑니다. 횡단보도 하나를 건넙니다. 횡단보도 건너편에 이 번 출구가 보이고 횡단보도 건너서 왼쪽으로 간다. 여기 표시가 보인다. 여기는 둘레길 표시가 잘 돼 있어 표시를 따라가면 된다. 전봇대에는 서울 둘레길 표시도 있네요. 서울 둘레길 표시를 따라가도 된다. 역에서 나와 오백 미터 지점 왕실 묘역길 구간이 시작된다. 왕실 묘역길 구간에서 도봉산역까지 육 점 칠 킬로미터. 오늘은 코스가 좀 짧네요. 날도 더운데 오늘은 짧게 걷겠습니다.
왕실 묘역길 초반 숲길이 시원하네요. 지금은 왕실 묘역길 초반 숲길을 걷고 있는데요. 조금 더 가면 마을길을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갈림길에서 도봉산역까지 육 점 삼 킬로미터. 오늘도 날이 뜨거우니까 짧게 걷-, 걷겠습니다. 아, 요 앞에 마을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마을길에도 둘레길 표시가 있습니다. 표시를 따라갑니다. 연산군 묘-, 묘역 앞에 고목나무, 아, 은행나무네 이거. 굉장히 큽니다. 이 은행나무의 높이가 이십오 미터, 둘레가 십 점 칠 미터라고 하네요. 아, 굉장히 큽니다. 연산군 묘가 여기 있었네요. 이게 매폐소 같은데 입장료는 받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방학 삼동 역사문화길이라네요. 저 앞에 뭐 도봉 한글 역사문화 사당이야 뭐야. 마당이네 마당. 여기 도봉산이 보이고요. 횡단보도 하나 건넙니다. 횡단보도 건너서 둘레길 표시를 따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간다. 정다운 화원 앞에서 왼쪽으로 요 서울 둘레길 표시를 따라 올라간다. 여기에 북한산 둘레길 도봉산역 오 점 구 킬로미터 남았네요. 무스골을 지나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어느새 왕실 묘역길 구간은 끝나고 방학동길, 방학동길 구간으로 접어듭니다. 멧돼지 출몰이 많은지 여기도 멧돼지 방지문이 있습니다. 멧돼지 방지문은 그냥 밀고 나가면 자동으로 닫히게 돼 있습니다. 아, 여기 멧돼지 출몰이 많은가 보네. 북한산 둘레길 시내에서 십 분 정도 올라왔을 뿐인데 여기는 아주 조용합니다. 매미 소리만 요란하게 들리네요.
나무 계단 내려가면 또 마을이 나올 것 같은데 내려가 보겠습니다. 계단을 내려오면 이정표가 있는데 뭐 포도밭이라고 되어 있네. 여기서 도봉산역 오 점 오 킬로미터 남았는데 숲길을 계속 가나 봅니다. 아, 여기 푸릇푸릇한 색깔이 아주 예쁘네요. 여기는 둘레길 표시하고 서울 둘레길 표시, 북한산 둘레길 표시 두 개 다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간다. 이 아래 넓은 공터가 있네. 신방학 중학교에서 올라오는 갈림길이네. 도봉산역 오 점 일 킬로미터 남겨, 남겨두고 약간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북한산 둘레길을 걸어서 도봉산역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최근 도봉산 입구에서 우연히 알게 된 한계령 막걸리에 꽂혀서 요즘 연달아 도봉산을 오게 되는데요. 덕분에 이쪽에 웬만한 코스는 이제 거의 다, 아, 다 다녀간 것 같습니다. 이제 도봉산은 한두 번만 더 오면 이쪽 코스는 다 마스터한 것 같습니다. 서울둘레길 도봉산, 도봉산역 사 점 구 킬로미터 남았네요. 여기서도 멧돼지 방지문을 밀고 나갑니다. 아, 땡겨야 되네, 여기는. 올해는 유난히 더운 것 같습니다. 날도 덥지만 이 더위가 상당히 오래가네요. 오늘이 처서가 지난 지 며칠 됐는데도 오늘 낮 기온이 삼십삼 도까지 오를 예정인데 아직 오전이라, 아, 거기다 여긴 또 숲속이라, 아, 아주 덥지는 않습니다. 걸을만 합니다. 이정표가 없는 데는 이렇게 말뚝, 말뚝을 보고 가면 됩니다. 서울 둘레길. 여기는 서울 둘레길과 북한산 둘레길이 겹치는 구간입니다.
여기에 작은 냇가도 있네요. 냇가에 그래도 물이, 물이 제법, 제법 흐르고 있네요. 이 앞에 산수장도 있습니다. 바가지 약수터 이정표에서 쌍둥이 전망대 일 점 이 킬로미터. 아, 쌍둥이 전망대가 여기 있었구나. 오래간만에 와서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네요. 평일에도 둘레길을 걷는 사람들이 더러 보이네요. 계단 올라간다. 여기는 둘레길 치고는 오르막이 한참 올라가네요. 아, 여기서 도봉산 정상이 보이네요. 아, 웅장한 바위입니다. 도봉산 정상. 쌍둥이 전망대 내려가기 전에, 가기 전에 요 계단 내려갑니다. 쌍둥이 전망대는 요 말뚝이 있는 Y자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올라가야 된다. 오른쪽으로 가면 그냥, 그냥 지나치게 됩니다. 저 위에 전망대가 보이는 것 같네요. 둘레길 포토 포인트가 있고 요 위에 쌍, 쌍둥이 전망대가 여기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쌍둥이 전망대 나선형 계단으로 올라간다. 아, 내려가는 데는 절로 내려가는 모양이네. 일단 올라가서 경치 좀 보겠습니다. 쌍둥이 전망대에서 내려갈 때는 건너편 전망대로 이동해야 됩니다. 내려갈 때는 건너갑니다. 전망대에서 바라본 불암산, 여기는 수락산이고요. 여기는 다랑능선, 여기는 섬만자 도봉산입니다. 여기는 도봉산이고, 이쪽에 북한산, 북한산도 보인다. 삼백육십 도 탁 트여 있습니다.
내려갈 땐 반대편, 반대편 전망대로 내려갑니다. 저쪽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땐 반대편으로 내려옵니다. 전망대에서 내려와 다시 도봉동 쪽으로 갑니다. 전망대에서 도봉산역 삼 점 칠 킬로미터 남았네요. 지금 현재 기온 이십팔 도, 기온도 많이 내려갔지만 습도가 낮아서 그런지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 걸을만 합니다. 계단을 내려가다가 이 앞에 이정표에서 도봉산역 왼쪽으로 갑니다. 아, 이 길도 오래간만에 와, 오네요. 어, 기억이 나는 길이네. 서울 둘레길 할 때 걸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무스골, 무스골에서 도봉옛길이 시작됩니다. 여기 계곡에는 물놀이 하는 사람들이 있네. 무스골 새일교를 건너서 왼쪽으로 갑니다. 저기 도봉산이 보이네요. 무스골에서 도봉산역 삼 킬로미터 얼마 안 남았습니다. 묘지가 있는 삼거리를 만나면 왼쪽으로 갑니다. 여기 전봇대에 둘레길 표시가 있네요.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는 윗무스골 통제소네. 윗무스골 통제소에서 도봉산역 쪽으로 갑니다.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네. 아, 여기는 길이 아주 좋네요. 걷기 편하네요. 윗무스골 통제소에서 도봉산역으로 가는 둘레길 한동안 걷기 편한 길이 이어집니다. 오래간만에 계단 나오네요. 계단이 그렇게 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도봉 탐방지원센터 영 점 칠 거의 다 와갑니다. 도봉 탐방지원센터에 가면 그 앞에 할머니 집에서 한계령 막걸리를 파는데, 오늘은 도봉 탐방지원센터 앞에서 파는 한계령 막걸리, 냉막걸리입니다. 한 잔에 천 원인데 목 넘김이 아주 부드럽고, 아, 마시면 건강해지는 느낌이 드는, 어, 내 인생 최고의 막걸리입니다. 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조금만 더 가면 한계령 막걸리 마실 수 있습니다. 도봉옛길 출입구로 나가서 오른쪽으로 진행합니다. 도봉사를 지나갑니다. 여기는 도봉사. 도봉사 입구 숲이 울창해서 하늘이 안 보일 정도네요. 아, 덥지 않습니다. 오늘 그렇게. 도봉사 입구입니다. 여기는 황금사찰로 유명한 도봉산 능원사입니다. 저 앞에 도봉산 능원사 대웅전은 현판에 용화전이라고 써있네요. 용화전. 능원사에서 도봉 탐방지원센터 얼마 안 남았습니다. 도봉산 입구 다 내려왔습니다. 요 앞에 탐방지원센터가 보이네요. 도봉산 입구로 내려와 한계령 막걸리 마시러 간다. 탐방지원센터 앞에 Y자 갈림길에서 오른쪽, 오른쪽으로 들어가 왼쪽 첫 번째 할머니 집에서 한계령 막걸리 팝니다. 할머니 집 오늘 정기 휴일이라네요. 천상 그냥 갑니다. 얘네들이 스위스 구제견 세인트 버나드입니다. 도봉산 입구 먹자골목 한산하네요.
할머니 집이 오늘 정규 휴일이라 할 수 없이 도봉산 입구에서 도봉산역으로 내려와 도봉산역에서 집으로 복귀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